네, 안녕하세요, 쌀버리입니다. 오늘은 더쉽 마인크래프트 참가 신청을 하기 위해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꼭 잘 돼서 참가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지금 와, 이거 또 이상해. 왜 이래. 아까부터 계속 마이크하고 이거하고 뭐야, 뭔 소리야. 이런 소리 되나? 마이크하고 게임 음성하고 지금 잘 안 맞아가지고 지금 6번째 try 중인데 이번에 꼭 잘 돼서 참가 신청 영상 제대로 찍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참가 신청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느라 발제쟁 굿바이.